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규모리입니다. 어제 게스트하우스에서 자는데 좀 추워가지고, 와, 확실히 제주도가 춥긴 하네요. 여기 게스트하우스가 씻을 데가 마땅치 않아가지고 지금 온천탕을 가려고 합니다. 너무 추워서 빨리 가봐야겠어요. 지금 <clears throat> 온천탕 와가지고 들어갔다 왔는데 온천이 4만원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돈이 좀 아까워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4만원 가지고 왜 그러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사우나 한 번에 4만원을 태운다? 와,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우나를 갈 생각입니다. 근데 이 근처에 사우나가 없어가지고 좀 멀리 가야 되는데 빨리 일단 씻고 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화가 나요. 왜냐고요? 오늘은 화요일이거든요. <laughs> 사우나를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얼기명촌 화순 사우나라는 곳인데 6,000원 밖에 안 해요. 저희 광주에서도 사우나 한 7, 8,000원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싸고, 근데 제가 가서 느낀 게 저랑 사우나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20분 만에 나와버렸어요. 아무튼 이제 밥을 먹을 거고, 그리고 이제 낙타랑 말을 타러 갈 생각입니다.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웰컴. 오, 말이야. 말이야, 말. 안녕하세요.
오늘 바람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냥 승마 손님은 받지 말라고.
네. 아, 진짜요?
네.
오늘 그럼 안 되는 건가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서 어제도 승마 손님 많이 딱 한 팀만 받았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오, 승마 다 탔다. 레전드네. 바람이 좀 세긴 해요. 아, 너무 아쉬운데? 말이 바로 앞에 있... 아쉽네.
괜찮습니다. 낙타를 타면 되기 때문에 가볼게요. 가봐야지. 와, 추워.
그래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한 명이 예약했는데, 네.
핸드폰 뒷번호가요?
뭐야?
성함이요?
이인규예요.
예, 확인되셨습니다. 예. 요거 터번 해보실 거면 색깔도 한번 골라보시고요.
아, 네. 추천, 아니, 이거 초록색? 이게 아니구나. 이, 멋있네. 응. 오씨, 무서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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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오. 와, 좀 무섭네, 생각보다. 터번은 나만 하는 건가? 안녕. 반가워. 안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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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잘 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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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데? 어, 헤헤헤. 아이고, 낙타를 타다니, 이거. 재밌구만. 어? 낙타가 나타났다. 죄송합니다. 어.
먹을 거 주나 봐.
우리 실제로 많이 인형 같지 않냐, 인형? 나 사줘, 엄마. 10,000원짜리. 그거 갖고 싶어.
엄마, 형아, 나 이거 탔으니까 나 친구할래.
나는 약간.
재밌네. 와, 낙타가 오지게 재밌네. 와, 근데 좀 무섭게 생기긴, 아니, 좀 무섭긴 하네요. 이게 낙타 트레킹을 하면은 낙타 먹이 체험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낙타는 이게 근데 가격이 진짜 메리트 있어요. 이게 6,000원인가 8,000원인가 그래요. 엄청 싸요. 먹이를 주러 왔습니다. 아, 무서운데 좀? 와, 씨, 뭐 있는 거 아니야 안에? 아씨. 이게 먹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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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잘 먹는다. 그거 아니야. 아, 와, 잘 먹네. 이게 통까지 먹을래 해가지고 한 번만 더 줘야겠다. 한 번만 더 주고 끝. 근데 너 말고 얘, 너 먹어라. 됐지? 인정? 인정? 먹었지? 와, 와, 다 줬다. 와, 끝. 아니, 낙타를 이렇게 타봤고, 와, 낙타 진짜 재밌네요, 이거. 와, 진짜 재밌네. 이게 살짝 낙타가 제주도 있다는 것도 진짜 놀랐거든요, 저는. 근데 막상 해보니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6,000원인가 8,000원이고, 그리고 은근 재밌고 코스가 좀 짧긴 했어요. 근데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무료로 먹이 체험도 해주고 건초, 당근은 근데 별도로 구매해야 돼요. 당근 길이가 근데 한 이 정도여가지고 저는 당근을 사도 못 줄 것 같아서 그냥 사진 않았습니다. 근데 다 문제는 이제 다음에 계획을 제가 없어요. 다음 계획이. 그래가지고 이제 숙소를 가가지고, 숙소는 제가 내일 이제 제주도 떠나가지고 공항 쪽에 잡았는데 여기서 공항이 좀 멀어요. 일단 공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아, 낙타 진짜 재밌네. 지금 숙소 와가지고 지금 다 놔놓고 이제 이 근처에서 밥 먹고 그냥 숙소에서 쉴 것 같아요. 이제 내일 제주도 떠나니까 이제 이걸로 제주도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도 즐겁게. 히히.